안녕하세요, 주카입니다. 오늘도 좋은 제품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 차는 지금 아이오닉 파이브인데요. 아이오닉 파이브는 프레스티지 등급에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기본으로 장착이 됩니다. 하지만 익스클루시브에서는 옵션 추가도 안 되는데요. 그래서 전에 탔던 벨로스터에는 에이치유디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아주 유용하게 사용했는데 현재 차량에는 에이치유디가 없어서 많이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순정 에이치유디가 아닌 이 에이치엘 만도사의 HUD T 제품을 장착해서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사용하고자 합니다. 에이치엘 만도의 HUD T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HUD 기능뿐만 아니라 티맵 에이피아이와 연동해서 티맵 기반으로 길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박스를 열면 HUD 방문 장착 오십 퍼센트 할인 쿠폰과 HUD 출장 장착 오십 퍼센트 할인 쿠폰이 있습니다. 방문 장착 쿠폰의 경우에는 공임나라 사이트 접속하셔서 예약하신 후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박스 안에는 이 단으로 패키징이 되어 있어서 상단에는 HUD 본체가 흔들리지 않도록 잘 고정되어 있습니다. 하단에는 HUD 사용 설명서, 전원 케이블, 케이블 고정 클립, 양면 테이프, 그리고 제일 아래쪽에 반사 필름이 들어있습니다. 에이치유디 T의 주요 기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Mcon이라는 스마트폰 앱과 연결해서 사용을 하면 되시고요. 티맵 기반이기 때문에 어린이 보호구역 안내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티비티 방향과 남은 거리를 안내해주는 기능, 현재 주행속도 및 구간 단속 평균속도 안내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 안전운전 남은 거리 안내 기능과 과속 단속 및 제한속도 알림, 조도 센서를 통해서 주위의 밝기에 따른 자동 밝기 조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계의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제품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제품을 장착하기 전에 이 제품 바닥면에 양면 테이프를 먼저 붙여줍니다. 이렇게 제품 바닥면에 양면 테이프를 붙이셨다면 이제 장착을 하면 됩니다. 장착을 하는 방법은 우선 이 가림막과 에이치엘 만도 글씨가 운전석을 향하게끔 장착을 하면 됩니다. 여기서 장착할 때 팁을 드리자면 우선 이 HUD 본체에 전원 케이블을 연결합니다.
전원 케이블을 연결하면 이렇게 바로 불빛이 들어오고요. 이렇게 불빛이 들어오는 상태에서 대시보드로 가져갑니다. 자, 이렇게 대시보드로 가져간 상태에서 앞유리에 투영되는 불빛을 보고 원하는 위치를 잡은 다음에 부착을 하면 됩니다. 위치를 잡아서 HUD 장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선 정리를 하기 위해서 이 케이블 고정 클립을 사용해서 선을 깔끔하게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제품 설치가 끝났으면 이렇게 스마트폰 플레이스토어 또는 앱스토어에서 Mcon 어플을 검색해 줍니다. 그래서 Mcon 어플이 바로 제일 위에 나오고요. 여기서 설치를 눌러주셔서 애플리케이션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애플리케이션을 설치를 하고 권한 설정과 사용자 인증 완료 후 여기 나와 있는 대로 HUD 구매 시 제품에 동봉되어 있는 시리얼 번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제품 시리얼 번호를 입력하면 만도 HUD T 제품이 검색이 됩니다. 이걸 클릭해서 블루투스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등록 누르시고요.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앱 자동 실행 설정이 나오는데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다른 앱 위에 표시를 허용해 주시면 되고요. 최적화 설정도 완료해 주시면 됩니다. 이 Mcon 어플은 티맵 기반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지금 애플리케이션 유아이도 티맵과 아주 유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카페로 갈 건데 한번 길 안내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네 시 방향입니다.
네, 저는 지금 안드로이드 오토로 티맵을 띄워서 길 안내를 받고 있고요. 그리고 에이치유디도 티맵 기반으로 안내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둘 다 똑같이 안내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주행을 하면은 이렇게 속도가 올라가는 게 눈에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백칠십 미터 뒤에 우회전을 하라고 안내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계기판상 속도하고 에이치유디상의 속도가 조금 차이가 있는데 어, 에이치유디상의 속도가 좀 더 정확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 위성을 이용해서 속도를 측정하는 거기 때문에 계기판상 속도보다 에이치유디의 속도가 더 정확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네, 지금 에이치유디에도 사 점 일 킬로미터 뒤에 좌회전하라고 나오는데 지금 내비게이션에서도 똑같이 나오고 있죠. 둘 다 티맵을 기반으로 해서 안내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운전을 하고 있는데 어, 동봉된 반사 필름을 붙이지 않아도 어, 너무 선명하게 잘 보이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위치도 저한테 맞게 딱 장착을 해서 시인성도 너무 좋고요. 이게 제가 그동안은 없어서 못 썼는데 막상 이렇게 HUD 제품을 장착해서 유리의 정보가 나오니까 운전하기 너무 편한 것 같습니다. 이 Mcon 애플리케이션은 티맵 에이피아이를 기반으로 만들어졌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티맵에 있는 기능을 똑같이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아리아, 전기차 충전소로 안내해줘.
몇 번째 장소로 안내할까요?
첫 번째,
설봉공원 제일 주차장 이 전기차 충전소까지 최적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목적지까지의 거리는 칠백칠십육 미터, 소요시간은 일 분입니다.
이렇게 티맵의 음성인식 서비스를 Mcon 어플에서도 똑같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앞에 육십 킬로미터 속도 위반 단속 카메라가 위치하고 있는데요. 몇 미터 남았는지를 보여주고 있는데, 저희가 항상 이걸 확인하려면 내비게이션 화면을 봤어야 됐는데 그냥 앞만 보고 있어도 저렇게 단속 카메라가 몇 미터 남았는지를 알려주니까 운전할 때 훨씬 편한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성남으로 이동하려고 카페에서 있다가 지금 출발을 했는데, 야간에는 너무나도 당연하게 유리창에 주행 정보가 너무나도 잘 표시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일몰이 빨라져서 다섯 시 오십오 분인데 해가 다 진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이번에도 Mcon 어플을 통해서 목적지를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내비게이션과 동일하게 길 안내를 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는데요. 이제 고속도로에는 과속단속 카메라가 두 종류가 있잖아요. 그냥 정말 과속단속만 하는 카메라가 있고 구간 단속을 하는 카메라가 있는데, 구간 단속 카메라가 있을 경우에는 어, 저 속도, 단속 속도 아래쪽에 구간이라는 단어까지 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속도로 운전할 시에 저 구간 단속을 확인할 수 있도록 해놔서 아주 유용할 것 같습니다.
지금 구간 단속 지점을 통과해서 이제 단속이 시작됐는데요. 구간 단속이 시작되고 나서부터는 저 과속 단속 표시가 계속 나오게 되고, 그 위쪽에는 원래 시간이 나오고 있었는데요. 구간 단속이 시작되고 나서는 남은 구간 단속 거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속도는 원래는 현재 주행 속도가 나오고 있었는데, 어, 일정 시간 주기로 평균 주행 속도와 현재 주행 속도를 번갈아 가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지금 제 내비게이션에서 확인을 해보니까 똑같은 속도를 보여주고 있고요. 네, 다시 주행 속도로 바뀌었습니다. 어, 대략 한 십 초 주기로 변경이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HUD T 제품을 언박싱하고 직접 장착해서 주행까지 해봤습니다. 장착도 너무 쉽고요. 그리고 운전할 때 낮이든 밤이든 시인성이 뛰어나서 저는 상당히 만족했습니다. 저는 평소에도 운전할 때 항상 티맵을 이용하거든요. HUD T는 티맵 에이피아이와 연동되는 점이 너무 좋았고요. 특히 길 안내뿐만 아니라 아리아로 경로 설정을 할 수 있다는 것도 되게 신기하고 직접 써보니까 편했습니다. 주행 영상을 보시면 제가 카페 갈 때, 그리고 밤에 고속도로 운전할 때 안드로이드 오토로 티맵을 띄워놓고 길 안내를 받으면서 가잖아요. 저처럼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로 내비게이션에 티맵을 띄워놓고 길 안내를 받으면서 Mcon 어플로 경로 설정을 하면 어, 내비게이션하고 에이치유디에서 동시에 길 안내를 받을 수 있으니까 이제 길을 잘못 들어서 고생하는 일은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영상 고정 댓글란에 제가 구매 링크를 첨부해 놓을 건데 그 구매 링크로 접속해서 들어가시면 이 HUD T 제품을 만 천 원 할인된 가격에 구매하실 수가 있거든요. 지금 에이치유디가 필요하신 분들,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구매 링크로 접속하셔서 이 만도의 HUD T 제품을 구매하신다면 분명 만족하실 겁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